저희 살바코리아는 요즘 유행하는 몸에도 좋은 하드 계열 빵을 최적화되어 있는 오븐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븐은 세계에서 제일 좋은 살바코리아 살바 제품을 취급하고 있고, 그 외에 이태리, 독일, 아, 일본 이런 세계에서 최고 좋은 오븐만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빵 반죽기로는 카운터 제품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, 그 빵 반죽이 제일 맛있게 될 수 있는 반죽기입니다. 그리고 어, 앞으로 이제 서구식으로 음식도 많이 변해가면서 빵으로 많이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에 좋은 빵 이런 거를 많이 찾는데, 앞으로 하드 계열, 특히 건강에 좋은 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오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나라도 이제 식문화도 바뀌면서 제빵 시장이 많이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제빵 계통에 좋은 오븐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고향이 충북 음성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모교에 어, 제빵 교실을 하나를 오픈해 줬습니다. 그 학생들이 꿈을 갖고 봉사활동하면서 노인정이나 이런 실버 병원 이런 데를 빵을 만들어서 봉사활동하는 거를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후배들이 열심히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양 성심학교라고 그 약간 학생들이 경범 작은 잘못을 해서 교육받는 프로그램에도 커피 기계와 오븐 기계를 그 무상으로 설치해 줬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도 좋은 과정을 지금 공부하고 있고, 앞으로도 그 사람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줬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조건으로 어디 봉사활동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습니다.